야,
눈도 깜짝 안 한 데마시아!
뚜벅이 새끼? 왜 누가 오냐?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명분을 억지로 만들고 띠모만 노리는 사이코 자크에 대해서 탐방했었죠. 이번 시간엔 하필 상대가 이 사람이어서 탈탈 털려버리는 불쌍한 베인의 경기를 탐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천상계 탐방이라 브론즈 탐방과 혼동될 만한 장면들로 준비하고 10박스를 여기서 깔고 여기도 하나 깔아주고 늘 해오던 대로 스무스하게 jungling을 해주는 샤코.
내가 선두에 서겠다.
구른다.
데마시아의 힘을
구른다. 구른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바로 3렙만 찍고 top으로 달려가는 샤코.
탈주 10초 전.
예, 갑니다.
상대가 챌린저라는 사실을 꿈에도 모른 채 가렌을 두드려 패는 데에만 집중하는 베인. 정말 어떠한 힘도 들이지 않고 손쉽게 베인을 처치한 샤코. 앗, 리신이에요. 재빨리 박스를 깔고 도망치는 샤코. 리신이 돌아서 왔죠. 다이브를 방지해주는 척 밀려오는 라인을 보며 군침을 흘리고 있을 듯한 샤코. 너무 다 나눠 먹으면 눈치 보이니 적당히 먹고 돌아가는 모습이에요. 작은 골렘으로 4렙만 찍고 다시 top을 찔러보는 샤코. 쉽지 않네요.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찔러보는 샤코.
야,
눈도 깜짝 안 한 데마시아!
뚜벅이 새끼? 왜 누가 오냐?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샤코가 부시에 몸을 숨겼기 때문에 가렌이 프리 파밍하는 걸 막고 싶을 텐데 멀리서 와리가리만 하는 베인. 베인에게 겁을 줬으니 한동안 가렌을 못 건들겠죠?
아니요.
갱에 대한 생각이고 나발이고 라인에서 딜교로 우위를 점해야 하는 저 티어 특성상 샤코에게 있어서는 최고의 영양분 역할을 해주는 르블랑. 다시 top이에요. 이제는 겸손해진 모습이 보이는 베인.
데마시아!
이런 씨발년이.
멈춰!
주눅이 들어버린 베인. 반면에 과감하게 over farming을 해버리는 가렌.
저 새끼가 돌았나 이.
겁대가리 상실한 가렌을 혼내주러 가는 베인.
Oh my god.
그냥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샤코.
내한테 왜 그래?
이제 집을 가려는 걸까요? 아니요. 사이코짓에 눈을 떠버린 챌린저 샤코.
님 over farming 해보셈.
내가 하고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함?
네? 왜 이렇게 까칠해요?
아니, 가렌 over farming 지리는데 어떻게 생각하셈 님들?
그만 뒤지세요. 가렌 크면 힘드니까.
다른 라인 사정을 알아줄 리 없어요. 다른 유저들 눈에는 그저 베인이 던지는 걸로밖에 안 보이겠죠.
리신 진짜 어디서 뭐해?
이제는 진짜 정비하러 집을 가야겠죠?
Nope.
챌린저 생각에는 아직인가 보네요. 미니언이 다 지나갔을 때쯤 예측해서 박스를 까는 치밀한 사이코. 지금이니?
야, 씨발놈아, 너 어디 사냐, 개새끼야. 지금 간다. 너 어디 살아, 씨발년아.
덕분에 너무 편하게 성장하는 가렌. 다시 박스를 깔아서 사이코 짓을 할랬는데 들켜버렸어요.
아니 이거 보면 느끼는 거 없냐? 어? 심장이 없어?
몰라, 이 씨발년아.
야, 그거 해봐 그거. 멈춰.
이제는 살고 싶을 거예요. 그러면서 부쉬 바로 옆에서 와드 박는 베인.
야, 안 꺼져?
가렌이 저쪽에서 올라온다는 건 와드를 박았을 거란 확률이 높고 그렇다는 건 샤코가 없다는 뜻이겠죠. 역시나 근처에 있었던 사이코.
아니, 사리면 되는데 그걸 왜 못 사리고 죽어대는 거지? top 차이.
괜히 또 나갔다가 개두드려 맞고 돌아오는 베인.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었는지 일단 걸어서 집을 간 다음 bottom에 텔을 타서 이득을 챙겨보려는 베인. 포브스 선정, 사라져도 걱정 안 되는 사람 1위에 빛나는 베인.
잡았죠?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베인의 화려한 플레이. 전령을 챙기고 다시 베인을 잡아주는 모습이고요. 베인 채팅에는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다시 무언가를 계획 중인 듯한 샤코. 가렌도 합세했네요. 주인공이 입장하는 모습. 샤코를 선고로 밀어내보지만 결국 죽고 마는 베인. 용이라도 챙기라고 핑을 오지게 찍어주네요. 그만큼 화가 나셨다는 거죠. 네, 선장님! 아직까지 라인전이 끝난 것도 아니라서 top을 막으러 가기도 애매한 상황. 이렇게 되면 사이코 짓을 하는 챌린저 샤코 잘못일까요? 한 번도 개입하지 않은 리신의 잘못일까요? 아니면 이걸 당하는 베인의 잘못일까요? 아무도 막으러 오지 않는 집을 막을 사람은 오로지 베인뿐이에요.
이건 기회야. 넌 할 수 있어.
노령진 겁나 잘하네. 씨발.
나 안 죽어. 죽어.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시간이 흐르고 미드에서 합류 싸움이 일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압도적으로 유리했던 거품들이 빠지기 시작하는 레드팀. 평소에는 쿵쾅도 제대로 못하던 알리가 꼭 죽으러 들어갈 때에는 완벽하게 쿵쾅을 해내는 모습이고요. 옆에서 킬각 시뮬레이터를 오지게 돌리고 있던 카사딘이 적들 사이로 진입해서 딜을 공평하게 나누는 모습을 보면 인생은 실전이란 걸 단번에 느낄 수 있죠.
내가 죽여줄게. 너 죽인 애 누구야?
저 르블랑 새끼.
오케이.
아이고, 아, 아쉽다.
아직까지도 틈만 나면 베인 먼저 노려주는 사이코. 보여드리진 않았지만 게임 분위기가 블루팀 쪽으로 기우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마냥 베인만 노릴 수는 없어요.
아비자, 나 살았어.
일로 와.
뭐 해줄 건데?
반가워. 같이 집 가자.
오케이.
<laughs>
<laughs>
둘만의 달달한 분위기 속 제물이 되어버린 불쌍한 베인.
베인 여기 안 오나? <laughs> 베인 또 죽이고 싶네. 여기 올 것 같은데? 안 오나?
나이스.
레드팀의 항복 투표가 부결되었네요. 상황은 이래도 절대 질 경기는 아니에요. 가렌이 어그로를 끌어주고 샤코가 주요 딜러를 잘라주고 남은 아군이 마무리를 해주면서 경기는 끝이 나게 되죠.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